안녕하세요. 저는 파라슈트라는 브랜드를 운영 중인 이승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윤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희석입니다.
네, 제가 꿈꾸는 백 일 프로젝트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요. 저는 골프를 굉장히 좋아하는 골린인데 골프를 치다 보니까 자연을 굉장히 많이 파괴하거나 훼손하면서 골프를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골프를 치면서도 골프를 즐기면서도 어떻게 해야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스크린 골프를 치다 보면 스크린 골프 천의 중앙에 해당하는 부분만 계속 훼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모퉁이에 해당하는 새 천을 이용해서 골프 관련된 상품을 만들어 보고자 했었는데요. 네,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꿈꾸는 백 일 프로젝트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청한 사연의 주제는 폐 웨딩드레스를 업사이클링하여 반려동물과 반려인의 커플 액세서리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업사이클링 프로젝트를 실행하고자 하는 꿈이 있었고 좋은 기회를 얻어 애큐온 저축은행의 지원을 받아 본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버려지는 웨딩드레스를 활용한 업사이클링 상품을 제작함으로써 폐자원을 재활용하고 이를 통해 대중들에게 환경오염에 관한 문제의식을 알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번에 애큐온저축은행과 함께 어, 디지털 음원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와 대학교 모두 예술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주위에 음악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어, 주위에서 이제 음원을 발매하는 친구들이 하나 둘씩 생길 때마다 어, 사실 좀 많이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저도 어, 학생이었고 음원 발매를 하려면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그럴 형편이 되지 못해서 꿈보다는 어, 현실을 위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직도 마음 한켠에는 작곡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백 일 동안, 어, 다 써서 못 쓰게 되는 골프 스크린 천을 이용해서, 어, 골프 관련된 상품들을 만들 예정입니다.
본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된 배경은 이전부터 의류 업사이클링 분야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의류 중 웨딩드레스를 선택한 이유는 연간 버려지는 웨딩드레스의 수는 약 백칠십만 벌에 달하며 이 중 유행이 지났다는 이유 등으로 평균 약 사 회 정도 사용되고 버려진다고 합니다. 환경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과 관련 콘텐츠를 제작함으로써 대중들이 환경오염 문제에 관심을 갖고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제 핸드폰에서 앨범 다음으로 용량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음성 메모일 정도로 지금 핸드폰에는 정말 좋은 곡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항상 미뤄두고 쌓아두기만 했었던 음원 발매에 대한 꿈을 애큐온저축은행과 함께하는 좋은 기회를 통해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애큐온저축은행에서 지원금이 들어왔는데요. 저는 백 일 동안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머니 쪼개기를 통해 한번 비용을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최대 다섯 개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다섯 개로 쪼개서 관리해 보도록 할게요.
머니 쪼개기에서 저는 다섯 개 항목으로 분리를 했는데 제작비, 재료비, 촬영비, 광고비, 기타로 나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지원해 주신 애큐온저축은행에게 감사드리며 어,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골퍼분들이나 골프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자연에 대한 생각을 조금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전부터 기획했으나 예산 부족으로 인해 실행하지 못했던 프로젝트인데 애큐온저축은행의 지원을 받아 함께 백 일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백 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사회적 프로젝트를 완수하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어떤 일이든 한 가지를 하면 좀 끈기 있게 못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어, 작곡은 조금 달랐었던 것 같아요. 작곡을 할 때만큼은 너무 행복했고, 그래서 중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그 끈을 놓지 않고 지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애큐온저축은행 함께한 백 일 동안만큼은 미지근하게가 아니라 정말 뜨겁게 한번 불태워보고 싶습니다.